예, 여러분들도 이런 good news를 늘 가지고 여기에서 공유하세요.
네.
이게 바로 창의성을 새롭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창의성은 새로운 거, 완전 새로운 걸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음. 내가 살고 있는 삶 속에서의 경험, 체험, 이 경험했다 저 경험했다 이거하고 이거하고 엮어. 그게 창의성이란 이야기예요. 우리 여기 얼마나 체험하고 경험한 게 많으시잖아요. 그걸 지금 엮어나가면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저는. 예, 그래서 제가 꿈꾸는 거, 예, 황금연못 아시죠?
네.
예, 나는 우리 여기에 계신 분들 황금연못에 나가고 싶어.
아, 황금연못. 맞아. 맞아.
어, 어, 어. 내가 꿈도 야무지게 먹지. 그렇지. 예, 예, 예. 우리 가족 오락관 나갔던 여자야.
가족을 나갔던
그럼. 예.
나도 두 번이나 나갔어.
나, 나갔잖아, 두 번.
나도 두 번.
나 가족 오락관 나가가지고 김치냉장고 두 개 탔어.
응. 나도 나갔어. 어?
한 번 나갈 적마다 그 주최자한테 한, 한 대씩 주더라고.
어.
퀴즈 맞춰가지고.
어, 퀴즈 맞춰가서 상품권.
그렇죠.
우리 둘이만 갔나 보다.
상품권. 우리 허참이 할 때 나갔어.
예? 나도 갔어.
두 번 나갔어.
아니야, 여기서 나갔어.
세 명밖에 없어. 어.
남아있는 사람 세 명밖에 없어.
<laughs> 예.
원장님하고 나하고
아, 전에 갔던 사람.
저희는 진짜 여러분이 꿈마을을 속속들이 알아야 여러분들이 나가서 스토리를 잡을 수 있어요.
호참이. 네.
그게 제가 속해 있는 예, 꿈마을은 이런 곳입니다. 여러분 어제 아주 우리 저 이옥자가 얼마나 말을 잘했는지 거기 마리스텔라 실버타운 가가지고 예, 이제 어제 좀 많이 하라 그랬거든요.
아.
네.
그랬더니 이제 다 하는데 소개를 하는데 나를 엄청 띄우더라고. 그리고 특히 우리 꿈마을을.
아. 아, 잘했네.
그래가지고 거기 있는 사람들이 <laughs> 아주 또 어제 이렇게 이쁘게 입고 갔어.
그렇지, 이쁘게 예.
예, 여러분 항상 그게 필요해요.
맞아.
예.
짱이야.
어제 여기에다 파란 마이를 입고 갔거든.
그렇지, 그렇지.
예, 이제 여기 하얀 게 이제 나왔잖아.
네, 맞아.
세상에 어제 그 강의 듣는 어르신들이 강의는 안 듣고 요것만 쳐다봐.
엄마만.
<laughs> 끝나고 났는데 이거 어디서 사느냐.
어머. 아.
그래서 주문 들어왔어.
어.
그랬더니 그래도 또 본인이 얘기 안 하고 딱 이랬어.
선물을 하나씩 해야 되겠구나.
아우 이거 우리 원장님한테 성탄 때 다 강사들 선물 받았다.
어.
야, 그렇게 말 막 하면서 그 여러분이 이게 화법이야. 예. 그랬더니 원장님한테 물어봐야 돼. <laughs> 이제 끝나고 나한테 물어봐가지고 아우 예예 뭐 주문 예, 가능하죠. 예, 그래가지고 어제 주문 받았어요. 그래 그 주문은 이제 얼리 가야 돼?
저리 수산회로 가야지.
저기 여러분 이렇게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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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뭔가 버팀목이 되고 이제 우리 꿈마을의 역사를 알으셔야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스스로가 자부심이 생깁니다.
아, 웃겨 죽겠네.
이거 여러분들이 이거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어디 가서 이거 야 우리 꿈마을은 이런 그 사업을 하, 기존에 해왔고 지금 거기에 사진이 붙어 있더라 이런 얘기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런 자부심을 좀 가지시면서 힘을 받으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요. 예, 우리는 웃음을 하기 때문에 요것만 마무리할게요. 예, 웃음에 대한 정의. 예, 여러분 웃음이란 뭘까요? 예, 저는 이렇게 정의 내렸어요. 예, 웃음이란 예, 산부인과다. 왜?
왜?
태어날 때부터.
왜 산부인과일까?
태어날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엄마가 웃음을.
새로 태어난 배가
배가 되니까.
산부인과는 뭐 하는 데예요?
애기
애기
애 낳는 데예요.
낳는
웃음을 많이 전파하고 싶은 거예요.
어, 새로 난
예, 웃음을 자꾸 탄생시키고 싶은 거예요. 예. 웃음은 세탁소다. 왜?
돌려야 되니까.
왜?
웃어.
왜? 세탁소는 뭐 하는 일이야? 빨래하는 거니까. 웃었더니 싹 속이 청소가 됐어.
그렇지.
빨래가 싹 됐어. 이게 웃음의 정의, 언어를 디자인하는 거예요.
그렇지.
여러분 이 한마디씩만 가서 활용해 보세요. 그리고 내가 정의를 내리세요. 예, 웃음은 뭔지 알죠? 우리 웃음이 사실 들리기는 하지만 보이진 않죠.
예.
이걸 갖다가 추상명사라 그래요.
주상면.
예, 예. 그냥 추상적이란 이야기예요.
그렇지.
우리 도전하면은 도전 보이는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런 걸 추상명사라 그래요. 예. 앞에는 추상명사 하시고요. 뒤에는 보통명사로 하면 보통명사는 보여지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다가 우리가 웃음이라는 걸 하면 내가 아무거나 붙이면 돼요. 그래서 웃음이란 뭘까? 예, 우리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예, 생각하는 대로 한번 해보세요. 예, 웃음이란 뭘까?
웃음이란 목욕이다.
웃음이란
어, 목욕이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왜 그래봐. 시작.
왜?
왜?
목욕 안 하면 지저분하듯이 항상 웃어야 되니까.
아, 박수! 이런 것이 제일 빨리 우리 관객들에게 전달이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냥 웃으면 좋아요 하면 교과서형이 되는 거예요. 교과서형은 전달이 받아들이기가 딱딱해요.
그래서 이런 언어, 이걸 갖다 언어 유희라 그래. 그래서 언어 유희를 많이 쓰시고요. 자꾸 이런 학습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스피치에서 엄청 많이 제가 합니다. 예. 그럼 여기 있는 거 그냥 다 같이 해드릴게. 여러분들 알고 계세요? 웃음은 애인이다. 시작! 웃음은 애인이다. 왜 그럴까?
같이
어, 그렇지. 예. 이럴 때 항상 왜냐하면 시작! 왜냐하면 가슴 설레고 살맛 나기 때문에.
가슴 설레고 살맛 나기 때문에.
그래서 웃음은 뭐라고? 애인이다. 예, 하나씩 여러분 거 만드세요. 네. 이따 밥 먹으러 가서 물어볼 거예요. <laughs> 예, 또 웃음은 미팅이다. 시작. 웃음은 미팅이다. 왜냐하면
내 얼굴에 민정 웃으면 내 얼굴 이뻐지니까.
아니, 미팅, 미팅이니까.
민정.
미팅하러 가잖아. 미팅하러 가면 누구 만나? 새로운 사람을 만나잖아. 예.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행복하게 해주잖아.
네, 나 민창이라.
예, 그래서 미팅이다. 그 다음에 이건 우리 내가 많이 썼던 거야. 웃음은 뚫어뻥이다. 그렇죠, 뚫어뻥. 예, 왜 뚫어뻥이라 그러지?
시원하게.
그렇지. 막힌 혈관을 확 뚫어주니까. 어떻게? 막힌 혈관을 확 뚫어주니까. 답답한 속을 확 뚫어주니까. 이렇게 말해야 된다. 예, 예. 자, 지금 세 개 했어요. 그 다음에 웃음은 박카스다.
웃음은
박카스다. 왜? 아, 피로회복제. 어, 이거 다. 예, 그 다음에 웃음은 구급약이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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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은 소화가 되니까요.
구급약.
약이니까.
예. 상처받은 마음을 가장 빠르게 치료해 주니까. 상처받은, 예, 상처받은 마음을 치료해 주니까. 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웃음은 에너지다. 웃음은 에너지다. 왜?
왜?
응? 힘이 나니까. 그렇지. 예, 에너지. 바로, 예, 여러분 그래요. 지친 어깨를 토닥토닥 해주면서 힘을 실어주기 때문에. 예, 힘을 실어주기 때문에 금방 우리가 화났다가도 누가 토닥하면서 야, 우리 우리 그래, 야, 웃어버려, 웃어버려. 그리고 한바탕 웃었더니 금방, 예, 마음이 풀리잖아요. 예, 좋습니다. 예, 그 다음에 웃음은 샌드위치다.
웃음은 샌드위치다.
샌드위치. 왜?
왜?
왜, 왜, 왜 그럴까?
웃음은?
응. 왜 샌드위치라 그럴까?
아, 요것저것 맛볼 수 있으니까. 예, 왜냐하면, 예, 한 겹보다 두 겹, 두 겹보다 세 겹이 맛있으니까. 한 번 웃는 거보다 두 번, 두 번 웃는 거보다 세 번 웃을 때, 예, 여러분들이 훨씬 더 즐거워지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예, 웃음은 아이스크림이다. 아이스크림이다.
살살 녹으니까.
예, 왜 그러지? 예? 예, 시원하니까. 예. 왜냐하면 <laughs> 어, 살살 녹아. 맞아요. 두 사람의 경계를 바로 무너뜨리기 때문에. 예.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지 않은 걸 제가 하나 더 하면, 여러분 웃음은 요플레다. 예, 왜 요플레라 그랬어요? 새콤달콤하니까. 요플레 어떻게 먹어요? 요플레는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뚜껑부터 열어서 혀로 다 핥아. 생각해봐, 맞아 틀려? 맞아요. 누구나 다. 예. 얼마나 달콤하면 혀를 핥아먹겠어요. <laughs> 예. 그래서 정리합니다. 예. 하나씩 자기 걸로 만들기예요. 예. 웃음은 애인이다. 웃음은 미팅이다. 웃음은 뚫어뻥이다. 웃음은 박카스다. 웃음은 구급약이다. 웃음은 에너지다. 웃음은 샌드위치다. 웃음은 아이스크림이다. 웃음은 요플레다. 예, 하나씩 자기 걸로 만드세요. 예, 이따 밥 먹으러 가서 물어보세요.
네.
<laughs> 아주 눈이 반짝반짝하게 귀를 조금 열고, 예, 제 이야기 함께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야, 우리 원장님 말씀 들으면은 여길 떠날 수가 없어, 떠날 수가. 그렇죠? 눈도 딴 데 삐뚤어 돌 수가 없어요. 맞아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원장님 뒤를 꼭 붙잡고 살아야 되겠죠? 네, 감사합니다. 네.